독점 임영웅이 배우 현빈과 1대1 대결을 뚫고 세계적으로 LG의 새로운 대표 얼굴이 되었다. 200만 달러의 광고 계약.
임영웅만 받을 수 있는 특권? 임영웅님을 축하드림.
임영웅은 최근 각종 음원 차트와 개인 브랜드 명성에 자주 오르면서 팬들 마음에 익은 이름이 됐습니다. 팬들은 누구나 트로트 가수로서 임영웅을 알고 있지만 광고 쪽에서도 활약이 대단합니다. 밀착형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이 최근 LG의 최신 세탁기 라인업의 대표 모델이 됐다고 합니다. 앞서 LG전자는 임영웅과 배우 현빈의 선택이 신제품 라인업의 대표 얼굴이 되는 것을 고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의 유명한 배우 앞에서 임영웅은 엄청난 팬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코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전국조사에서 임영웅을 LG가 2022년 출시하는 세탁기 신제품 라인업의 모델로 선정한 사람은 90%에 달합니다. 한편 현빈이 베트남 라자다 전자상거래의 대표 얼굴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LG의 새로운 광고 캠페인을 이어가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류재철 LG전자 공기청정기 앤드 솔루션 사장은 임영웅이 우리 신제품 라인업을 완벽하게 대표하는 얼굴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LG의 첨단 AI 기술과 차별화된 기능을 갖춘 새로운 세탁기 라인업이 알려지면서 이 멋진 새로운 세탁기들은 가벼운 원단 관리와 간편한 의류 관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임영웅이 LG와 전속 광고 계약을 맺기로 결정하면 3년간 수백만 달러 계약을 보유하게 됩니다.
임영웅이 브랜드 모델이 됐다는 소식이 방금 알려지면서 LG 세탁기 제품은 모두 선주문 등록이 됐다고 LG전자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특히 광고업계에서는 임영웅의 영향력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임영웅은 최근 대형 산불로 힘든 시기를 겪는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 1억 원을 사랑의 열매에 기부했습니다. 임영웅은 산불로 삶의 터전을 잃은 주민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됐으면 한다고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숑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숑. 하숑 하숑 안녕하숑. 아, 이렇게 예전엔 여기가 그래도 내가 생활하던 터였었는데 세월이 많이 흘러가지고 내가 여기 온 게 한 20년 만에 온 것 같아, 여기. 그럼 여기가